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승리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청년정당 미래당 대표 오태양입니다. 미래한국당은 불법 정당입니다. 당장 해산하십시오. 당장 해산하시고 집에 가시기 바랍니다. 위성정당, 불법정당, 가짜정당, 미래한국당 해산하십시오.
자유한국당의 위성 정당인 미래한국당이 창당에 필요한 조건을 갖추기 위해서 오늘까지 다섯 개 시도당을 속전속결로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역사상 유례가 없는 위성 정당이어서 그런지 창당 대회도 유례없는 모습으로 진행이 됐는데요. 종이로 땜질해 당의 간판을 급조하는가 하면 공식 연설에 나선 부산시 당위원장은 당의 이름조차 틀리게 말했습니다. 조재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오늘 열린 미래한국당 경북도당 창당대회. 미래한국당 창당대회지만 자유한국당 최교일 의원 사무실에서 열렸습니다. 사회자도 창당대회 의장도 모두 자유한국당 당직자들입니다.
그야말로 자매정당입니다. 우리가 뜻을 같이 하는 정당입니다. 어, 부인하지 않습니다. 뭐 숨길 것도 없습니다.
하루 앞서 열린 미래한국당 부산시당 창당대회. 미래한국당 간판은 급조된 흔적이 뚜렷합니다. 원래 있던 자유한국당 간판 위에 급하게 종이로 미래 두 글자만 붙인 겁니다. 공식 연설에 나선 부산시당 위원장은 당 이름조차 헷갈립니다.
미래자유한국당은 실정을 거듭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에 대해 대안을 마련하고
미래한국당도 자유한국당도 아닌 둘을 합친 엉뚱한 당명이 튀어나온 겁니다. 그런데 연설 마무리, 당을 지지해달라고 호소하면서 또 틀린 당명을 말합니다.
우리와 미래의 우리 자식들을 위해 저희 미래자유한국당 부산시당과
이 뭔 개소리야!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